프랑스 파리에 있는 교육종합대학 소르본 대학교 해외 초청 세미나용 강의실에서 중국인 교수가 열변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중국 교수는 외국인 학생들을 향해 현재의 한국은 병원이라는 시설조차 없는 망국이라며 만약 한국으로 해외여행을 간다면 긴급한 병원 이용은 꿈도 꾸지 말아야 된다는 어처구니 없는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 교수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강의실의 외국인 학생들은 별안간 폭소를 터뜨리며 중국 교수를 비웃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곳 강의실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프랑스 소르본 대학교에서 생명공학을 전공 중인 레이라고 합니다. 한 번의 휴학 과정을 겪으며 학교를 꽤 오래 다녀왔던 저는 이제 대학교 졸업을 준비 중인 마지막 졸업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저는 저만의 졸업과제를 준비하기 위한 시간으로 바쁜 나날을 보냈었고, 그러던 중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 잠시 학교 생활에서의 휴식도 취할 겸 졸업과제의 새로운 목표도 찾을 겸해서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수님께서는 한국의 대학교에서 외국인 교수로 근무하며 무려 오 년이 넘는 시간을 보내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전공 교수님께서는 생명공학 관점에서도 한국이라는 나라는 다른 나라들과 차원이 다른 장수 지표를 선보이고 있다는 놀라운 이야기들을 종종 해주셨는데요. 교수님께서는 현재 한국의 의료 인프라나 삶의 질이 너무 높은 나머지 전 세계의 나라들 중 평균적인 수명이 가장 긴 나라로 분류되고 있다는 말은 물론, 앞으로 향후 육십 년 동안은 한국인들의 장수 비결이 생명공학 관점에서 새로운 동안 연구나 장수 연구의 중심점이 될 것이라며 저에게 꼭 한국을 경험해보라는 추천을 하셨죠. 그렇게 저는 이 개월에 걸쳐 한국 여행을 준비하던 중 매우 뜻밖의 해외 초청 강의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해당 강의는 직접 한국인 교수님이 오셔서 선진국 한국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시는 것은 물론 최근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한국으로의 대학 유학이나 이민에 관한 설명을 해주시는 유익한 강의였습니다. 평소 한국에 관심이 많았던 저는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 곧바로 해당 강의를 신청하게 되었고, 생명공학 관점에서 한국인들이 장수할 수 있는 비결과 최첨단 선진 의료 인프라와 관련된 몇 가지 질문을 준비해 해당 강의에 참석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강의실에 들어간 순간 저는 머리끝까지 화가 나고 말았는데요. 애초 한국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한국인 교수님이 오신다는 강의 정보와 달리 강의실 중앙에는 누가 봐도 중국인으로 보이는 중국 교수님이 있었기 때문이고, 강의의 주제 또한 왜 한국으로 이민을 가면 안 되는지에 대해 한국을 비하하는 기괴한 주제로 교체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곧바로 강의실을 나가려고 했지만 이미 수많은 외부 학생들이 착석해 있는 상태라 저 혼자 나가기도 어려운 상황이었고, 저는 결국 강의의 일부만 듣고 빠져나와야겠다는 계획을 세운 뒤 어쩔 수 없이 그 중국 교수의 기괴한 강의를 듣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강의가 시작되자마자 입을 연 중국 교수의 발언에 저는 눈이 휘둥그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 교수는 현재 한국의 경우 병원이라는 시설 자체가 없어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수술을 하기 위해 몰래 불법 어선을 타고 중국을 오고 있다고 했고, 이것은 국제적 시각으로 봤을 때 위험한 의료 피난민을 만들어내고 있다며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없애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인데요. 한국은 지도에서 없애버려야 하는 나라입니다. 원래 오늘의 강의는 한국인 교수가 직접 진행하는 강의였었죠. 하지만 그 다음 해외 초청 강의 순서였던 저는 소르본 대학교의 극구 한국인 교수의 강의 진행을 반대했습니다. 지금 이곳의 학생들에게 잘못된 선동 정보와 혼란을 줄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아시나요? 아마 한국을 이미 알고 있거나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지금 한국은 말 그대로 민폐 국가입니다. 저 또한 생명공학을 전공한 교수이지만 최근 한국인들의 평균 수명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다는 이상한 자료들이 돌아다니고 있더군요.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국은 현재 병원이라는 시설조차 없는 찢어지게 가난한 나라입니다. 가난하다기보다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도시 인프라나 의료 인프라 자체가 사실상 아직 개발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사람이 살아가기에는 척박한 후진국 환경이죠. 그런데 지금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어떻죠? 저는 외국인 학생들의 심리를 잘 모르지만 아마도 한국이 여행하기에도 좋고 한국의 병원비가 매우 싸거나 약국도 이십사 시간 동안 한다는 등 이런 어처구니 없는 말들을 꽤나 많이 들어왔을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병원이라는 시설 자체가 없는데 어떻게 약국이 있을 수 있을까요? 자연스럽게 한국인들은 자신의 몸이 좋지 않다고 느끼게 되면 한국인들이 그렇게나 자랑하는 된장국을 먹고 잠을 자는 것이 전부인 일상입니다. 아무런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시설이 없어요. 심지어 한국의 수도인 서울에만 존재하는 단 두 개의 병원은 병원비가 일 회 이용에 오천만 원에 가깝고 이는 사실상 한국의 정부와 관련된 인원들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나 다름없죠. 말 그대로 지금 한국의 평범한 거주민 한국인들은 몸이 아프면 병원조차 이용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한국이 장수의 나라라는 말과 함께 삶의 질이 너무 좋아 평균 수명이 길다는 헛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일까요? 그건 바로 저희 중국을 의식했기 때문이죠. 현재 중국이야말로 장수의 나라라는 타이틀에 가장 잘 어울리는 삶의 질 일 등 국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눈을 씻고 찾아볼 수 없는 병원이라는 시설이 중국에서는 길거리에 십 미터마다 설립되어 있어 몸이 아프면 곧바로 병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중국과 한국의 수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이 생명공학을 전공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러한 잘못된 정보들이 생명공학의 미래를 박살낸다는 사실입니다. 실컷 한국을 생명공학 연구중심 국가로 지정하고 연구를 강행했는데 알고 봤더니 월급 삼만 원으로 살아가는 후진국 한국인들의 삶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큰 충격이겠나요? 그들의 삶은 아프리카 난민들과 다름이 없습니다. 또 다른 자료를 살펴볼까요? 제가 이런 강의를 진행할 때마다 몇몇 외국인 학생들이 그러더군요. 한국의 학교에는 보건실이라는 간이병원마저 존재하고 항상 학교에 간호사가 직원으로 존재하는 전 세계 전무후무한 나라인데 어떻게 후진국이냐고 말이죠. 그게 바로 여러분이 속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학교에 보건실이라는 간이병원 시설이 존재할 수 없어요. 현재 전 세계 그 어떤 학교에서도 보건실이라는 시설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이자 망국인 한국이 학교에 간이병원 시설인 보건실이 있다고요? 절대 불가능하죠. 간호사 한 명당 고용 월급이 중국에서도 오백만 원 이상인데 한국의 학교가 어떻게 이 큰 돈을 낼 수 있을까요? 심지어 길거리에 병원조차 없는데 학교에 병원이 있을 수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주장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에서는 불가능한 이 모든 것들이 위대한 부유 국가 중국에서는 가능한 상황이죠. 중국은 보건실이라는 시설뿐만 아니라 학교 내부에 다른 일반인들도 이용할 수 있는 대형 병원이 같이 설립된 경우가 많아 학생들과 선생들도 언제 어느 때라도 학교의 대형 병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중국인들의 평균 수명은 이백 세 이상으로 늘어났고 이것은 한국의 기대 수명인 오십 대와는 무려 네 배 이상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죠. 즉 지금의 한국은 삶의 질이 너무 낮아서 사람이 장수할 수가 없는 극악 조건의 후진국 나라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결국 후진국 한국인들은 몸이 아프면 감기 치료를 받기 위해 중국으로 병원 원정을 오는 기괴한 문화마저 만들어지고 있죠. 즉 지금의 한국인들은 중국인과 중국을 그렇게나 비하하고 열등감을 드러내면서 자신들의 치료 목적을 위해 무단으로 중국을 출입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십삼 년 중국을 방문한 한국인들의 대부분이 병원 이용을 목적으로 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그리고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렇게 부유한 나라인 중국을 단 한 번이라도 경험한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망국 나라인 한국으로 절대 돌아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한국은 국제적인 의료 피난민을 생산시키고 있는 나라와 다름이 없어요. 그렇기에 여러분은 이러한 한국의 처참하고도 가난한 진실을 알고 한국이 아닌 저희 중국으로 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가난한 한국인들은 중국의 피해를 발생시키지만 여러분과 같은 외국인들은 언제나 환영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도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라며 끝까지 현실을 부정하는 학생들이 있을 것입니다. 제 말이 믿기 어려우면 중국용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에 관한 이야기들을 검색해보세요. 현재 한국인들은 평균 월급 삼만 원으로 감기약조차 먹지 못하는 불운한 나라니까 말이죠. 심지어 지금 한국은 인터넷이라는 시설조차 없어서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거짓으로 인터넷 강국인 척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월급이 삼만 원인데 어떻게 초고속 인터넷 비용을 내겠나요? 여러분 모두 환상에서 깨어났으면 좋겠네요. 중국 교수는 목에 힘줄을 세워가면서 한국인들의 평균 수명은 절대 길어질 수가 없다며 한국인들의 삶 자체를 깎아내렸고 이 모습은 흡사광기에 빠져버린 사람처럼 기괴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희 생명공학 대부분의 연구중심 국가가 한국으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현재의 한국은 삶의 질이나 영양학적 수준이 너무 높은 나머지 다른 나라들과 기대수명 자체의 레벨이 다른 것이 사실인데 중국 교수는 이러한 팩트 자료는 하나도 모르는 듯 계속해서 한국은 병원이 없으니 기대수명이 낮다는 일차원적인 주장만 했기 때문이죠. 저뿐만 아니라 강의실의 다른 학생들 또한 한국 교수의 수준 높은 강의를 들으려고 왔는데 왜 뜬금없이 미쳐버린 중국인 아저씨가 있냐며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고 결국 강의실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중국 교수는 상황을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해서 한국인들은 고기를 먹을 돈조차 없는 나라라 단백질 불균형으로 절대 오래 살 수 없다는 이차적인 주장까지 해나가는 모습을 보였고 결국 학생들의 분노는 폭발 직전으로 치닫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학생이 제발 그만하시라며 소리를 지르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중국 교수를 향해 삿대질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곳에는 한 외국인 남자 학생이 중국 교수를 비웃으며 정말 교수가 맞냐는 질문을 던지고 있었고 중국 교수는 크게 당황한 것인지 그저 학생은 대체 뭐냐며 혹시 한국인이냐며 말을 더듬거리는 모습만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외국인 학생의 질문에 중국 교수는 완전히 입을 다물고 말았는데요. 교수님, 미국 의료수명 연구기관이 발표한 자료로는 중국인들의 평균 수명은 삼십팔 세, 한국인들의 평균 기대 수명은 백 세를 돌파했습니다. 앞으로 이십 년 내에 무조건 발생하게 되는 예측 통계 자료인데 이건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국 연구기관도 거짓말을 한 것인가요? 아니면 교수님이 그저 한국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전달해 한국을 깎아내리려는 목적인가요? 외국인 학생의 단호한 질문에 중국 교수는 말을 얼버무리며 그런 자료는 처음 본다고 했고 얼굴이 시뻘개진 채로 허공에 손을 붕붕 젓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이어진 외국인 학생의 반박 발언들에 강의실은 엄청난 박수소리와 환호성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대학교에서 아주 잠깐 유학생활을 했던 저로서 지금 교수님의 발언들은 그저 웃음이 나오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들 뿐이네요. 교수님께서는 계속해서 한국인들의 기대 수명이 낮다고 하시는데 오히려 기대 수명이 전 세계 최저 수준으로 낮은 나라는 바로 중국이 아닌가요? 일단 중국은 병원이라는 시설 자체가 건물로 지어진 것이 아닌 낡은 컨테이너로 간이병동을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 전부인 나라잖아요. 심지어 이러한 컨테이너 병원이 보편화되어 있고 중국인들 또한 별 불만을 표하지 않고 있죠. 하지만 놀랍게도 한국의 경우는 병원 자체의 건물이 십 층 이상이거나 부지 자체가 굉장히 넓은 대형 병원들이 일반적입니다. 병원 내부에 심지어 공원과 헬스시설까지 있어 간단한 환자들은 자신들의 재활치료까지 하며 몸의 상태를 회복할 수 있죠. 말 그대로 중국은 구시대적인 방법으로 더러운 시설에서 병원 진료를 받을 때 한국인들은 훨씬 깔끔하고 쾌적한 시설에서 전문 의료 장비로 케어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국에 아주 소수로 존재하는 대형 병원들은 그 내부가 매우 더럽고 관리되지 않아 중국인들에게마저 외면받는 시설로 전락하고 말았죠. 이미 이것만 보더라도 한국과 중국 중 어느 나라가 기대 수명이 낮은 망국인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한국과 달리 중국은 병원이라는 시설뿐만 아니라 수도인 베이징에서조차 약국을 찾아보기 어렵잖아요. 심지어 약국이라는 시설 자체가 거의 없다 보니 중국의 시장 골목에서 상인들이 감기약을 파는 황당스러운 장면마저 볼 수 있죠. 어떻게 이런 중국의 처참한 실체는 숨기면서 잘도 한국을 깎아내리시는지 저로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네요. 심지어 중국은 십사억 인구라는 상당한 인구수를 가지고 있지만 의료기술에서는 한국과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처참한 수준에 머물러 있죠. 실제로 현재 한국의 의료수술 기술들이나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무인수술들은 세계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고 미국의 대형 병원들과 전문 수술기관들마저 한국의 비결을 얻기 위해 매번 한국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이 중국인들보다 손끝 감각이 섬세하고 똑똑하다는 증거마저 되어주고 있죠. 중국과는 인종 자체의 디엔에이가 다르다는 말입니다. 만약 한국이 정말 가난하고 살기 어려운 후진국의 나라였다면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었을까요? 왜 중국 교수님들은 항상 한국과 중국을 반대로 설명하는지 모르겠네요. 또한 몇 년 전에 중국은 왜 자신들이 의료 후진국이자 망국인지 스스로 증명을 했잖아요. 바이러스를 직접 유발시킨 것도 모자라 중국은 그때 당시 의료기술이 전혀 없어서 그저 도시 사람들의 이동을 금지하며 집 밖으로도 나오지도 못하게 만들었고, 이는 의료기술이 없는 후진국의 실체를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 한국은 자신들의 집에서 휴대폰 하나로 약을 받아볼 수 있는 디지털 원격 의료기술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성장시켰고, 이는 바이러스 상황을 가장 빠르게 회복시키고 다른 나라들에게 노하우를 전수해준 유일한 세계 최고 선진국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나 설명을 한다면 이제 이해가 되나요? 즉 한국과 중국은 지금 국가의 수준 자체가 절대적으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가장 우수한 점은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의 회사들은 자체적으로 매년 비용을 무료로 공제하고 건강검진을 해주는 놀라운 복지시설이 보편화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심지어 한국에서는 영원으로 받아볼 수 있는 건강검진 시설이 중국에서는 이천만 원을 줘도 받을 수 없는 수준의 격차입니다. 그만큼 한국이 부유하다는 증거는 물론 한국의 의료기술이 너무나 상향 평준화되어서 일반적인 국민들도 세계 최고 수준의 건강검진을 받아볼 수 있다는 말이죠.
자, 그럼 교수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교수님이 소속되어 있는 중국의 대학교는 건강검진을 무료로 실시해주나요? 혹시 건강검진이 뭔지 모르는 것도 아닐까 싶은데요. 또한 한국인들의 평균 월급에 대한 설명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저 또한 중국에서 대학 생활을 하며 꽤 많은 중국 교수의 강의를 들어왔지만 그들이 하나같이 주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인들의 평균 월급이 그저 삼만 원이나 십만 원 밖에 되지 않아 외국인들이 환상이 있는 한국에서의 편리하고 효율적인 삶이 실제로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주장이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실제 한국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로는 이십삼 년도 삼십 대 평균 월급은 삼백십만 원을 돌파한 지 오래고 그중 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오백만 원 이상의 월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국의 통계 자료를 확인해 봐야겠죠? 교수님, 안타깝지만 지금 삼십 대 중국인들의 평균 월급은 사십만 원, 심지어 이 사십만 원도 그중 상위 십 퍼센트의 평균 자료를 모은 통계 수치입니다. 단순 금액적으로만 비교해봐도 이미 한국과 중국은 십 배 이상의 월급 격차를 보이고 있어요. 또한 이건 굳이 제가 설명을 하지 않아도 요즘 인기가 많은 유튜브나 인터넷 검색 기록을 통해 매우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평범한 수치들이죠. 그리고 그 증거의 하나가 바로 중국인들의 한국 취업 몰림 현상입니다. 현재 중국은 일자리 자체가 없는 것은 물론 남아있던 생산시설이나 기업들까지도 전부 부도가 나버려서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없죠. 심지어 중국의 대기업에 속한다는 몇몇 기업에 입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월급이 사십만 원이라는 사실은 정말이지 현재의 중국이 얼마나 박살난 나라인지 여실히 느껴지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중국을 앞지르고 성장해왔던 한국은 기업의 이윤 창출과 도시 성장에 초점을 맞춰서 막대한 돈을 투자해왔고, 이는 결국 현재 상황처럼 양질의 일자리로 변화되어 해외 외국인들이 직접 일을 하기 위해 한국을 찾아오는 놀라운 현상마저 만들어냈죠. 아까 교수님께서는 한국인들이 수술을 하러 중국을 온다고 하셨는데 이건 상황이 전혀 반대인데요. 심지어 병원에 대한 문제도 중국인들이 한국을 몰래 와서 보험비 적용으로 수술을 받고 도망쳐버리는 이른바 중국인들의 한국 병원 먹튀 현상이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법적 규제가 있어야 한다면 이러한 가난 국가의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병원 이용을 위해 배를 타고 숨어 들어오는 지금의 이 현상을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많은 팩트 자료들이 있는데 저희 학생들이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한국을 비하하시다니 참으로 웃음이 나옵니다. 교수님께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혹시 이런 선동 강의를 하면 시진핑한테 얼마나 받으시나요? 월급이 부족해서 이딴 쓰레기 강의를 외국인 대상으로 하시는 건가요? 맞다면 지금이라도 강의실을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인 남학생은 중국 교수를 교수로 생각하지도 않는 듯 강한 발언으로 중국 교수의 일 차 발언들을 전부 박살내버렸고 학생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저는 큰 환호성을 보내고 말았죠. 그도 그럴 것이 중국 교수는 외국인 학생의 발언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그저 얼굴이 시뻘개진 채로 교수용 책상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 어떠한 말에도 반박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안 그래도 최근 저희 학교에서는 중국 교수와 학생들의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 중국 교수가 조용해진 모습을 보니 오랜만에 느끼는 통쾌한 감정이었고 이에 더해 한국의 정말 놀라운 모습들을 제대로 정정하고 전달했다는 사실에 저 또한 홀가분한 마음이 들더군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중국 교수님의 발언 시간이 모두 끝나 조용히 강의가 종료되려던 찰나 학생 자리에 앉아있던 한 중국인 학생이 일어나더니 강의실의 학생들을 전부 손가락질하며 한국에 미친 사람들이라는 욕설을 내뱉었기 때문이죠. 중국 학생은 뭐가 그렇게 화가 나는지, 한국은 누가 봐도 중국의 속국인데 그런 나라가 병원이 어떻게 있겠냐고 했고, 지금 당장 중국으로 건너오는 한국인들을 모두 막아야 세계 평화가 찾아온다는 정신이 나가버린 듯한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강의실의 학생들은 한국과 중국의 진실을 알아버린 상태였고, 가뜩이나 목소리가 큰 중국 학생이 소리까지 질러대니 강의실의 학생들 또한 물러서지 않고 그 중국 학생에게 냄새나는 몸을 씻고나 다니라며 중국인들이 부유하다면 제발 좀 씻으라는 반박을 날렸죠. 상황을 지켜보니 강의실의 분위기는 식을 줄 몰랐고 저는 결국 직접 나서야겠다는 생각에 앞에 외국인 학생에게 마이크를 건네받아 중국인 학생에게 단호한 질문으로 첫 역관광을 이어나갔습니다. 중국 학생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중국인들의 한국 이민 신청이 이십사 년도 들어 엄청나게 폭증한 것 알고 있나요? 중국이 정말 살기 좋은 나라였다면 왜 중국인들이야말로 그렇게 중국을 떠나려고 안간힘을 쓸까요? 당신 또한 지금 중국이 아닌 프랑스에 있네요. 왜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한국을 욕하면서 끝까지 한국의 도움을 받거나 한국에서 살아가려고 그렇게 난리를 치는 것인가요? 저는 중국인들의 심리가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미 한 번씩 한국 여행을 경험하거나 해외 유학 경험이 있는 학생들이에요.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라고 주장하는 당신보다 더 한국의 진실을 알고 정말 피부로 느껴왔던 사람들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결국 이 차이가 지금 한국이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살기 좋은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몇몇 학생들은 한국에서 태어났다는 것 자체만으로 한국인들이 너무 부럽다는 이야기마저 하고 있죠. 왜냐하면 한국의 경우 낮과 밤에 관계없이 자신의 생활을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고 병원과 소방서는 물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공무시설까지 쾌적하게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경우는 중국 경찰들이나 공무원들에게 뒷돈을 줘야 무언가 보장받을 수 있지 않나요? 이미 그것만으로도 중국이 무너진 나라라는 것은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죠. 학생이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라고 주장하는 그 비열한 목적은 알겠지만 이미 그러기에는 한국이 중국을 뛰어넘은 상위층의 나라가 되어버렸네요. 중국 교수님도 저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학생 또한 이제 선동 발언을 멈추고 다시 중국의 상황을 돌아보세요. 비로소 그때가 되어서야 한국과 중국의 끝없는 격차를 느낄 수 있을 테니까요. 안타깝지만 이제 그 누구도 중국인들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